한 놈, 두 놈, 세 놈! 역시 비비탄 폭탄은 듬직해요. 어, 뭐야, 비비탄 전투기다. 와! 야, 얘네 비비탄이 아니라 폭력을 선사한다. 어? 와! 나는 네 머리를 떼서 내가 씹어 먹어버릴. 어? 아, 누가 감히 내 친구들을 죽이려고 해! 당근칼이 이길 자는 없다. 야, 나 좀 퍼주셈. 싫어. 나쁜 놈. 야, 저건 뭐냐. 비비탄 전차까지 나왔냐? 비비탄 탱크가, 와. 어? 그리고 뭐야? 저 누구야? 아! 여기서 누가 비비탄 하고 나올래? 나 경비 아저씨. 어? 어, 뭐야? 어? 어, 뭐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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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누가 나한테 비비탄 날려. 내가 비비탄 날린 사람이다. 우리의 비비탄 마, 싸움에 말릴 사람은 없어. 야, 너 비비탄 모양이 뿌러뻥이냐? <laughs> 아니, 왜 나한테 그래? 네가 먼저 놀랬잖아. 얘네 너 좀 잘 쏜다? Thank you. 아씨, 나한테 누가 비비탄 날릴 거야, 진짜. 아저씨, 저 저는 음파 공격할 거예요. 당근 칼 받아라. 어? 아, 비비탄 전투기다. 얘들아, 여기서 비비탄 갖고 놀면 안 돼. 난 쟤한테만 폭력을 선사한 거다. 저 사람들은 좀 조심해야겠다, 얘들아. 그러니까 말이야.